자동차가 반대로 오는 것을 무슨 주행이라고 그래요?
역주행.
역주행. 역주행 중에서 제일 위험한 역주행은 어디서 역주행하는 차를 만나면?
고속도로.
고속도로.
진짜 그러면
또.
일방통행길?
터널.
일방.
터널.
터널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이것은
아, 터널.
터널. 터널에서
나가면서 오나 보다.
저기서 역주행한다고?
에이, 이걸 어떻게 상상해.
무서워.
야, 이거 완전 정면 추돌인데 그러면.
되게 와.
뭐야? 와.
우와, 피했어.
어, 뭐야? 어떻게 저렇게 가?
어떻게 피하셨대?
다시 한번 여기서 나가는데.
어우, 눈부셔. 아, 저희가.
사고는 안 났어요.
다 잘 피하셨어.
순발력이 진짜 좋다.
아니, 되게 태연하게 가시는 것 같은데?
근데 모르는 것 같아.
역주행하고 있는 자신을 모르는 것 같아요.
같아요.
근데 어떻게 모르냐고 내 말은.
왜냐면 차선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뭔가 착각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
차 별로 없으니까.
어디서 저렇게 왔을까?
아니, 한참은 온 것 같죠, 그죠?
네.
한참은.
왔어요, 저 정도.
예.
근데 역주행차도 뭐라 했겠는데 저 차 뭐야 이러고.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당당해.
쟤 왜 저기서 나와?
그렇지. 서로 역주행으로.
그랬을 것 같아요.
저 차가 들어갔다가 잘못 들어간 거 알고 후진 나왔을까요? 아니면 그냥 계속 갔을까요? <laughs>
계속 갔을
계속 갈 것 같은데요?
나중에는 알 것 같아요. 예. 저 정도로 저렇게 가다 보면 표지판에 아무것도 안 써 있거든. <laughs> 그래서 여기 왜 어디지? 이러다니까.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이렇게.
그런데 사고 났으면 큰일 날 뻔했죠.
네.
맞아요.
자, 지금 앞이 허옇잖아요.
네.
예, 어두운 데 있다가 밝은 데에 조금 좀 덜 보이겠죠. 예, 눈이 환해지니까.
환해지니까. 살짝 덜 보여요. 예, 몇 초간.
잘 안 보여요. 눈이 갑자기 부셔가지고.
원래는 눈에 저렇게 보이진 않아요.
아예.
그죠?
맞아.
저렇게는 안 보이는데 보인다 하더라도 밖도 하는데 호연차가 이렇게 오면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
맞아요.
네. 맞아. 진짜 위험하다. 그럼 안 돼요.
지금 그래서 사고는 안 났어요. 사고는 안 났는데 이번에는요. 어떤 사고를 준비했을까요? 저기서 사람이 걸어오고요.
아.
뒤에서 차가 오죠. 어떻게 될까요?
무서워.
야, 이건 모르겠다. 이거는
넓어요.
그쵸?
보시겠습니다.
횡단보도 사고 되겠다. 횡단보도 사고다. 저거는 아예 안 봤는데 이거를 간다고? 안 본 거야, 그러니까.
아, 딴짓 했나 보죠, 운전자.
대박이다.
그죠?
말이 안 되는데?
네. 이걸 어떻게 가지?
요번 사고 과실은 몇 대 몇?
100대 빵이죠. 100대 빵 되겠는데요?
이거는
차가 그냥 왔어.
그쵸.
그런데 아, 100대 빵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설마.
아니야.
만일 저 보행자가 여기 말고 요쪽으로 요리 걸었더라면
조금 붙어서 걸었으면.
좀 더 가쪽으로.
그러면 여유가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물론 차가 못 봐서 사고 난 거예요. 하지만 이 가장자리 쪽으로 걸었어야지 왜 요 좀 다소 안쪽으로 걸었느냐? 요것이 과실이 될 수 있습니다.
대박.
웬일이야.
아.
그러니까 차를 등지고 걸은 거 그 자체 10% 볼 수 있고요. 좀 다소 안쪽으로 들어왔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한 5% 더 볼 수도 있어요.
아, 문제가 되는구나.
야, 참.
그래도 물론 차가 못 봐서 사고 난 거예요. 왔다 갔다 하든 항상 차가 조심해야 돼요.
딴짓 하다가 많이 사고 난대. 딴짓 하다가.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왜요?
어디 사고 났어요?
횡단보도.
횡단보도. 횡단보도에서 사고 나면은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더라도 12대 중과실로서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으로 형사처벌 받죠.
12대 예외 사유. 네.
네.
대박, 대박.
그래서 보불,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보불.
그래서 아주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번 사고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으로 요 차의 운전자 처벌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자, 들어보세요.
돼야죠.
자, 처벌 대상이다가 동글뱅이 X, 동글뱅이 X, 동글뱅이, 동글뱅이, 동글뱅이.
왜 안 돼요?
보름 씨하고 수근 씨하고는 X를 하셨네?
네. 네네네.
왜요?
하여튼간에 무조건 반대 의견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목적 상관없이 횡단보도에 사고가 일어나면 무조건 횡단보도 사고 아니에요?
그쵸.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네, 그런 거 아예 다 상관없이 배제하고.
네.
어쨌든 횡단보도에서 부딪혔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횡단보도 사고로 되어야 하지 않나. 우리가 배웠을 때 그 횡단보도 한 발 차이로도 인정이 되고 안 되고.
그쵸.
그러니까는 밖에서 사고가 났는데 횡단보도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횡단보도를 건넌다는 목적보다는 오히려 그냥 길을 그냥 통행하고 있었던 건데 마침 그 자리가 횡단보도 위에서 사고가 났기 때문에 그건 처벌 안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아주 조심히.
그냥 도로로 걷고 있었기
횡단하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 경우에 저 보행자분이 저는 건너려고 그랬는데요?
때문에.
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영상이라는 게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아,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고요.
다뤘었는데.
건너려고 했을 때의 사고였기 때문에
아, 그게 중요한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건너려고 하든 안 건너려고 하든 그건 상관없지 않아요?
그쵸?
횡단보도를 건너는 보호자를 쳤을 때 아니에요?
자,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오!
뭔가?
횡단이 뭐예요, 횡단이?
건너는 거.
가로질러 가는.
이게 횡단이죠, 이게.
네.
예. 이건 뭐예요?
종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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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노단이, 노단이란다.
이야.
야, 노단이, 노단이란다.
이야.
나단이.
요단아.
나단이.
노단.
종단으로 바꿔 이러면.
아니. 진짜 조나단.
잘한다.
노단.
아니, 종단. 야.
조나단입니다.
조단.
한글을, 우리 국어를 정말 잘하네.
너무 잘하.
한국에서 자랐습니다, 선생님.
진짜 8살 때부터 다.
아, 다른 분들도 종단을 아시겠지만 횡단보도는 횡단하는 보행자를 위한 공간이에요.
오호.
그래서 이 횡단보도에서는 건너는 사람이 보호받는 거예요. 저기에 누워있다가 사고 당했다.
그럼 X네요?
X지? X.
아, 안 되는구나.
횡단보도 사고 아니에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사고 지점이 우연히 횡단보도 흰색선 위다. 뒤에서 오는 사람이 앞을 제대로 안 봤기 때문에 일어난 사고죠. 안전운전 의무 위반 사고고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사고는 아니에요.
늘 새롭다.
예.
법이 정말 탄탄하다. 법이 진짜 탄탄하네요.
근데 또 보다 보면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요?
네.
또 허점이 있어요?
뭐 하시?
지금 사우나 온 것 같죠?
보다 보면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수근 씨랑 보름 씨가 얘기한 그 내용 그대로 대법원 판결이 있어요.
와, 진짜 똑똑하시다.
그럼.
하지만 저런 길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차를 등지지 말고 마주보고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야 차가 오면 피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운전자는 꼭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됩니다.
맞아, 맞아. 무조건.
그래서 차대 보행자 사고를 봤었는데요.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가 모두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번엔 뺑소니 아주 나쁜데 제일 나쁜 사고를 이제 보겠습니다.
나빠요.
와, 큰 사고인가 봐.
어떡해.
한블리에서 단독 입수한 사고 상황 CCTV 생생한 사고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밤 10시 정도 됐네요.
와.
안 보이세요?
안 보셨어. 보세요, 제발. 아, 오른쪽 한 번만.
한 번만 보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아, 오른쪽 한 번만.
한 번만 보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아, 저 기사님 너무 안타까워.
아, 너무 안타까워.
어, 앉아있는 사람들도 어머.
앉아있는 사람 있었어?
네, 어머, 어떡해.
요 오토바이 라이더분이 이제 음식을 이제 주문받아서 여기다 실으려고 나오고 있어요.
어떡해.
그리고 여기는 또 앉아있는 사람 둘이 있네요. 좌충우돌하면서 달려와갖고.
아니, 왜?
앉아있는 분들, 앉아있는 분들.
아, 이거야. 아, 어떡해. 아, 여기까지 날라왔다고?
그런데 자, 운전자는 어떻게 하나요?
내렸다. 도망친다. 잡아.
어떡해.
뭐지? 와, 저거 근데 저 도망치는 거 봐. 어우, 진짜.
잡아야 돼.
와, 진짜 도망치네.
잡아. 와, 바로 도망치는 거 봐.
와, 미쳤나 보다. 저거 진짜
아니, 저게 무슨 행위야?
감옥에서 평생 썩어야 된다, 저거 진짜.
진짜 웬일이야.
어떡해.
아, 너무 안타까워.
그리고 운전자는 도망가고 저 뒤에는 경찰차가
경찰이 왔어, 이미.
아, 경찰차!
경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뭔 상황이야, 뭔 상황이야?
와, 어떻게 저렇게 달려?
쾅! 엄청 크게 소리가 났었어요. 검정 승용차가 벽 쪽으로 붙어서 박았고 사람이 가게 쪽으로 머리가 부딪혀서 피가 철철 흐르고 있었는데 머리를 심하게 다쳐서 휴지나 이거를 사람이 이렇게 압박하고 있었던 상태였거든요.
오토바이도 날아가서.
제가 봤을 땐 차가 경찰이 쫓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바로 경찰차가 있었거든요.
오! 뭐지?
경찰차가 따라오고 있었어.
그러니까 왜?
경찰차 따라오고 있었어. 아.
그때 현장에서 제가 여쭤봤거든요. 경찰분이 계셔서 이게 무슨 사고냐 그랬더니 음주 검사를 하는데 도망을 쳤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음주 뺑소니?
음주 뺑소니. 아, 죽어야 돼.
최악이고.
나쁜 거를 동시에 두 개.
와, 어떡하냐?
그러니까 차가 또 도망간 거지.
어? 이게 말이 돼요?
뭐 교대에서 출발해가지고 중간에 자동차랑 한 번 뭐 사고가 있었고.
어머, 뭐야, 어머.
어머. 그리고 또 버스랑 사고가 있었고.
어머, 소름 돋아.
이미 사고를 많이 냈구나.
와, 어떡하냐?
와, 진짜 너무 무섭다.
도망치려고 하는 거에서 진짜
와, 진짜 대박.
그리고 저희 동네로 와가지고 마지막 사고로 이렇게 일어난 거죠.
와, 씨, 진짜 너무 화나, 어떡해?
내리는 거 봐.
어머, 어머, 뭐해?
아, 너무 화나.
어디 도망치려고?
비틀비틀.
소름 돋아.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와, 근데 도망갈 정신이 있네.
너무 큰 소리 나가지고 놀라서 확인해 보니까 사람이 뛰어내렸대. 도주한다고.
어? 어? 주차장이면은
그 일단 간 거 같아, 일단.
못 가.
아니, 뭐 담 넘고 뭐 가려고 막 그랬겠지.
못 가지. 주취해서 못 가지.
그런가?
어? 넘었어 또?
거봐.
대단하다, 진짜.
와.
숨었대, 숨었대.
저기 숨었어?
너무 어이가 없어.
그래서 숨었는데 어딘지 모르니까 이제 다 문이 잠겨있고 하니까 못 찾아서 주인 아저씨가 문을 열어줘가지고 뒷문 그렇게 해가지고 끌고 나왔어요.
와, 잡았어.
아, 다행이다. 진짜 나쁜. 와.
그러니까 술이 취해가지고 막 화장실 가고 싶다 그러고 막 약간 좀 이상하고 이상하고 하는 거예요.
웬일이니?
어, 미친 거 아니야?
만취 상태, 와.
아.
대박이다.
바닥에.
어떡해.
사람들이 정말 한 30명, 40명 정도가 우르르 몰려서 구경을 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구경꾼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제일 첫 번째 눈에 들어왔던 거는 그 전봇대라고 해야 되나요? 바닥에 거의 쓰러져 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 밑에 오토바이가 이렇게 깔려 있는 거예요. 오토바이가 거의 뭐 으스러지고 뒤에 탑박스도 막 날아가 있고 뭐 보조 가방 이런 것도 다 없더라고요. 다 분해가 돼 있더라고요. 아, 그 현장 보고는 죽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거든요. 아, 우리 동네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 라고 말을 하려고 전화를 했어요, 남편한테. 전화를 했는데 사고가 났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에? 아, 모르셨던 거예요?
어머.
그래서 통화를 하면서 오토바이를 더 자세하게 보니까 남편 오토바이였던 거죠.
어머.
남편 오토바이야.
어우.
그 당사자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전혀.
어우, 소름 돋아.
와, 어머. 아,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그거 바로 인지하는 순간 모든 피가 다 사라지고 지구 끝에 제 정신이 거기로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와, 어떡하냐?
얼마나 놀라셨을까?
우선은 얼굴이 너무 망가졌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목은 못 움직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경추 3, 4, 5번 뼈가 부러진 것 같다. 목이 오른쪽 무릎 옆에 골절이 있고 갈비뼈 나오는 그 부분에 다발성 골절이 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다 부러졌네.
다 부러졌어, 다 부러졌어.
처음에 사고가 났을 때 12주가 나왔기 때문에 사람 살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너무 아팠을 것 같아. 아.
근데 MRI를 찍어보니까 경추 3번이 으스러지면서 수술을 해도 그게 신경을 충분히 건들 수 있다. 사지마비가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최악의 상황.
사지마비가 온다고 해서 수술을 안 할 순 없죠. 왜냐하면 그 상태로는 목을 자기가 가눌 수가 없어요. 뼈가 그냥 지탱하는 뼈는 다 부러졌기 때문에.
수술해야 돼.
통증이 완전히 없어지는데 최소한 2년은 걸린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한 달이나?
어떡해.
말이 12주지.
이건 영구적인 네.
부상에서.
너무 속상하다.
그럼 지금 남편분 치료비나 이런 거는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
그냥 저희 사비로 하는 거죠.
어?
뭐야?
이게 말이 돼요?
배상도 안 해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설?
왜지?
가해자는 보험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대요. 책임 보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무보험 뺑소니 리스차래요.
어머.
렌터카를 어떻게 저렇게 음주를 해?
진짜 나쁜. 와.
그럼 어떡해?
병원비라든지 치료비라든지 간병비가 또 많이 들거든요. 추후에 또 2차 수술을 할 수도 있다고 얘기하셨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너무 걱정이에요.
와, 씨, 진짜 씨. 너무 화가 나, 어떡해?
아, 보험 없는 게 너무 짜증난다.
진짜 말도 안 된다.
가해자한테는 뭐 사과나 이런 것들 받으신 게 있어요?
없었어요. 전혀 없었어요. 경찰분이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혹시 전화번호를 드려도 되냐. 꼭 드려달라고, 제 연락처를. 근데 연락 없었어요.
악마 아니야, 악마.
와, 진짜.
오늘 어때요? 컨디션 어때요? 여기 갈비뼈 그거 보호대는 찼어요?
척추가 아프니까.
응.
서고 있어.
네.
아, 저 다행이라고 해야 되냐? 이렇게 얼굴 볼 수 있는 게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못 움직이시네 아예.
그때 사고 났을 때 기억난 거 있어요? 기억나는 거?
사고 났을 때?
응.
뭔가 뒤에서 뭔가 어떤 소음이 나는 소리와 함께 그 다음에 기억이 지워져 버렸어.
응. 응.
그게 끝이야 그냥.
응.
그렇지, 기억이 없지.
속상하다.
근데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라서 갈수록 날이 갈수록 내 상황이 이게 현실로 느껴지니까 내 인생이 점점 뭔가 이 순간을 기해서 뭔가 어긋났다는 생각이 들면서
응. 응.
가해자가 어떻게 그렇게 진짜 술 먹고 음주운전으로 거기다가 그 최악의 사람한테 제가 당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얼마나 원망스러울까.
아, 나쁜 사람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저거는.
열심히 사는 한 가정인데, 그지?
그러니까요.
아, 너무 끔찍하다 진짜.
세상에 진짜.
아휴.
수영도 좋아하고 헬스도 좋아하고. 근데 이제 너무 두렵대요.
건강하신 분이었는데.
밖에 나가서 커피 마시고 얘기하고 이런 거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거 너무 무섭대요, 이제. 이렇게 앉아있다가도 차가 자기한테 들어오면 어떡하지? 자기는 정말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그게 너무 두렵대요. 저도 두렵거든요.
아, 충분히 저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아, 평생.
밖에 나가기도 두렵겠다 진짜. 상황이.
참 안타까운 사연. 다른 사건은 그래도 음주 뺑소니 사고를 하더라도 종합보험에만 가입돼 있으면은 보험사가 일단 다 해줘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화난다, 화나 진짜. 보험 없는 게 너무 짜증난다.
말이 안 되지 진짜.
저 가해자 어느 정도 처벌받는 게 옳을까요?
세상에 나오면 안 되죠, 선생님. 최소한 뭐래도 어떻게 피해자 쪽에 그렇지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데.
사죄도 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요.
지금처럼 크게 다친 경우엔 한 3년에서 5년 거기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그럼 이거 한 5년?
아, 너무 짧아.
법이 좀 이게.
근데 중요한 또 사건은 얘가 지금 집행유예 상태래요.
네. 아, 집유. 아, 이미요?
네, 이미 뭘로 했냐? 이때 음주운전으로 걸렸었대요. 집행유예 상태였는데 이 사건을 또 한 거지. 그래서 도망간 것 같아요. 집행유예 상태니까 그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판사님도 5년 구형을 하셨대요.
아, 5년 구형.
네. 이 가해자가 반성문을 냈는데 이거는 반영은 판사의 재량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희 한블리는 대한민국에서 교통사고 없는 그날을 꿈꾸지만 그 전에 음주운전 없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먼저 꿈꾸겠습니다.